좋아요.
구독?
16번째입니다.
네?
최악의 남자친구.
오! 페어리테일! 오케이, 지금부터 시작! 자, 여러분 2박 3일 들을 준비 되셨나요?
아, 지겹다.
<laughs>
최악의 남자친구. 최악의 남자친구. 아, 그러니까 뭐 특정적으로 그냥 뭐 한 부분만 이야기해 봅시다.
아, 근데 이거 되게 신선하다. 요런 인터뷰에서 최악의 남자를 물어보는 거는 또 처음이네.
어, 그치.
아, 근데 진짜 막 여기까지 차, 막. 여기까지 차는데 진짜 최악의 남자가 한 명 있는데 그 사람의 신상을 위해서 이 얘기는 좀 접도록 하고 좀 덜 최악이면서 덜 좀 약간 찐따 같으면서 좀 재밌었던 경험을 하나 얘기를 해줄게, 그러면.
음. 뭐 5개월 전?
아니야.
어, 오케이.
이 친구는 사귄 건 아니야. 사귄 건 아닌데 약간 썸이라고나 할까?
아, 제일 싫었어. 씨.
아니야, 저도 썸 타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저도 이거 뭐 기면 기고 아니면 아니고 약간 이건데, 그치.
어, 그래. 내 거 아닌 네 거 아닌 내 거 아닌 너.
나 그거 너무 싫어요.
오, 그러셨어요?
어.
근데 어떠한 남성분이 계셨어요. 근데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뭐 이렇게 연락하게 되고 만나게 됐네.
음.
근데 이분께서 자꾸 우리 집을 찾아오시는 거야.
음.
근데 이제 또 되게 뭐 그런 19금 그런 일은 없었어. 그게 또 너무 나는 또, 어?
음.
그럼 나한테 바라는 게 뭐지? 모르겠는 거야.
아니야, 니도 바랬어?
아, 나, 자, 여기까지만 할게요.
<laughs>
근데 <laughs> 너무 재밌는 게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매일 우리 집 조용히 마.
아, 그 얘기해줬구나. 어.
아, 조용히 아는 척하지 마.
어, 알았어.
근데 막 이제 막 그 집으로 심지어 우리 집 비밀번호도 물어봤어. 근데 나도 이제 그때는 어느 정도 이제 뭐 연락도 하고 만나기도 했고 나는 이제 아 이렇게 하다 사귀겠구나 약간 요런 생각이었으니까 이게 전화번호도 아니 전화번호래.
바이브여서 오픈해줬고.
그 집 비밀번호도 이제 알려주고 <clears throat> 그 내가 나중에 이렇게 먼저 집에 도착했대.
음.
그래서 이제 알겠어요 하고서 이제 갔는데 집에서 막 우리 집에서 자기 잠옷 입고 막 요리하고 있는 거예요. 막 이렇게 그러고 막 그런 식으로 매일매일 우리 집으로 와?
어, 씨.
그러면은 나 좋아하는 거 아니야?
어.
아니, 그러니까 물어볼게요. 좋아하는 거 아니에요?
좋아하는 거지.
근데 나를 좋아하는 게 아니래.
그럼 뭐야?
그냥 나랑 같이 있으면 편하고 나랑 같이 있으면 재밌고 그리고 우리 집이 너무 편하대. 그래서 매일 오는 거래.
홈리스야, 뭐야?
근데 나랑 떨어져 있으면 보고 싶지가 않대, 내가.
불안하대?
생각이 안 난대.
뭐지?
근데 또 우리 집으로 와. 내가 오라고 하지도 않았는데.
뭐냐고.
그러니까 뭐예요? 근데 나 좋아하는 거 아니래. 그래서 내가 아니야, 너 나 좋아하는 거 맞는데? 라고 얘기하니까 아니래. 떨어져 있으면 보고 싶지 않대.
놀이야? 놀이 같은 거야?
글쎄? 그래서 나는 그때 되게 또 넓은 마음으로 아니야, 네가 나를 좋아하는데 아직 네가 그걸 인정하지 않는 거야 하고서 이제 나는 그런 식으로 한 달, 두 달을 계속 만났나?
병이야? 뭐야? 에휴. 그래서 또 꼬셨어? 근데 뭐, 아니, 그니까.
근데
근데 그 상황이 안 생겼다고?
그게 나는 그게 너무 신기했어.
아니, 집에서 2달 동안 같이 그렇게 먹고 자고 했는데
근데 그게 나는 그래서 오히려 약간 뭔가 이런 거 있잖아.
믿음이래.
플라토닉 이런
아!
<laughs> 약간 이런 거 있잖아. 아,
야, 너 이거 하는 애야. 몸매 하는 애라고.
야, 이거 하는 애들이면 다 그러냐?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알잖아.
이거 안 되겠네. 이 쓰레기네.
아니, 그게 아니라
쓰레기구나, 쓰레기.
야, 이씨, 너 그러면 안 돼.
그게 아니라, 그러니까 그 느낌을 충만하게 알고 있는 사람들이 그거를 참을 수 있다고?
그럼요.
아, 플라토닉이 됐어?
그 당시에는 그게 가능하다고, 아니야, 그게 나도 그래서 놀랬다니까?
네 착각 아니야?
내가 그게 가능하구나, 이렇게.
피곤해?
어머, 어머, 뭐야?
할까 오늘? 할까 오늘?
왜냐면은 그래도 나도 그 썸이었지만 그래도 나도 아무나랑 그러진 않으니까 나도 어느 정도 진짜 좀 진지한 마음이 있었으니까 이제 그 친구를 우리 집까지도 이렇게 들였던 거고 한데, 그리고 나도 너무 재밌었어. 그리고 얘기도 너무 잘 통했고, 그래서 뭐 그랬는데 <clears throat> 모르겠어.
그런 사람이랑 결혼해야 되나?
근데 그 친구가 끝까지 나를 좋아하는 건 아니래.
당신이 아니래?
좋아하는 건 아니래.
그 뭐야?
그래서 그러다가 끝났어.
이해가 안 가네? 지금 감독님 지금 표정 봤지? 이해 안 된다고.
그러니까 약간 최악이라기보다는 뭐라고 해야 될까? <laughs>
아, 고자래. <laughs> 17번째입니다.
예.
<laughs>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려고 해요?
열심히 살아야죠.
그래, 그럼.
아, 저는
아, 있어요? 플랜이 있어?
아니, 플랜이라기보다는
뭐 계획이나 활동 뭐 이런 거.
계획이나 활동? 그거는 저는 그냥 오래오래 계속 계속 춤출 거예요.
아, 그래, 그럼.
춤 계속 계속 추면 추고 싶고.
아, 그러면 뭐 되고 싶은 사람 뭐 이런 거 있나?
선한 영향력을 주는 사람. 근데 그게 제일 어려운 숙제인 것 같아.
아, 그럼 섹시한 이미지에서 그거를
왜 자꾸 그렇게 연관을 지어요? 섹시한 사람은
당신이 섹시한 그거를 인정했으니까. 아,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그러니까 내가 뭐 섹시하다는 걸 부정하는 게 아니에요.
선하면 안 돼요?
선하지 않다는 것도 아니고 어렵다는 거지.
어렵긴 하죠. 근데 그건 이제 섹시하고 말고를 떠나서 인생을 딱 이렇게 봤을 때, 삶을 봤을 때,
아니, 아니야. 이미 나를 때린 거 보면은 선할 수가 없어.
그래서 앞으로 바라는 점이잖아.
<laughs>
그래서 내가 그렇다는 게 아니라 질문을 하셨으면은 이해를 하세요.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그러니까 앞으로 그렇게 되고 싶다는 거잖아요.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사람.
네, 그러면 일단 제가 먼저 선해져야 하는 거고, 제가 또
기부 같은 거 해봤어?
해요.
뭐?
저 한 달에 한 번씩 그 전화, 2만 원씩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요.
유니세프? 유니세프?
그 유니세프 말고도 많아요.
뭐 기아 뭐 이런 거?
뭐 해봤어야 알지.
<laughs> 18번.
아, 18.
<laughs> K-MAN 어떻게 생각해요?
왜 이러는 걸까요?
착해요. 착하고 능력도 있는 친구고 얼마든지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게 너무 많아. 그리고 선해. 원래 가지고 있는 심성도 되게 선해.
선하지. 선하지.
근데 그거를 되게 못 써. 되게 사람들한테 못 써.
음.
되게 이상하게 써. 그러니까 거기서 이제 오해들이 생겨나고 뭔가 얘가 잘못, 딱, 그러니까 얘가 뭔가 잘못한 건 아닌데 뭔가 잘못한 것 같은 약간 그런 상황들이 자꾸 생겨나고, 그리고 뭐 그래 사람이니까 잘못할 수 있잖아요.
음. 음. 음.
근데 뭐 그게 얼마든지 뭐 그냥 누구나 할 수 있는 실수인데 그게 약간 너의 그 평소에 어떠한 실수들이 쌓이면서 이만해지는 거야.
음.
약간 그런 아쉬움이 있는 거야. 나는 안타까움이.
음.
원래 이제 그런 친구가 아닌데 되게 사소한 문제로 자꾸 그렇게 일이 커지니까 이제 제발 정신 좀 차려라 이렇게 했던 거죠.
그지.
그래서 저는 그냥 아까 질문에 딱 이렇게 한마디로만 얘기할게요. 그러면 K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딱해요.
딱해.
딱하고 짠하고 약간 네, 약간 아픈 새끼손가락 같은 그런 느낌이잖아요.
우리 친누나는 저기 경기도 평택에 있는데 서울의 친누나 같은 사람이요.
제 친동생도 있어요, 저기.
<laughs> 근데 친동생도 나랑 비슷하잖아.
그러니까 약간 그렇게 얘기하지 마!
<laughs>
빨리 죽어.
자, 19번째 질문입니다. 다음 사람을 지목을 하는 거야.
다음 사람?
이거는 뭐 거의 100%다. 이건 뭐 안 돼도 100% 섭외 가능하지.
아, 된다고?
근데 된다고.
아, 네가?
아니, 뭐든. 일단 섭외는 문제가 되지 않으니까 일단 지목을 해.
오. 지목하면 이제 불러주시겠다.
지목해봐.
진짜로.
가봐.
<clears throat> 네, 그러면은 그대의 능력을 제가 한번 믿어볼게요.
에이, 가봐.
요즘에 이제 엄청 또 이렇게 핫하게, 핫해.
핫해.
핫해, 핫해.
핫해, 핫해.
그 약간 원조야.
핫해, 핫해 원조야?
원조야. 완전 원조. 그녀가 약간 돌아왔어. 약간 이런 느낌.
그녀가 돌아왔다고? 누군데?
돌아왔잖아. 효리 언니.
Oh my God, 이효리 언니, you know what I'm saying?
아, 이효리 씨?
아, 그럼.
뭐라 그러지 요즘에?
린다지.
아, 린다지.
린다지 언니 한번 섭외 한번 해보세요.
린다지.
그리고 되게 당당하게 100% 다 할 수 있다고 했으니까 저는 그 걸 크러쉬 원조의 린다지 언니의 얘기를 듣고 싶어요.
아, 약간 비슷한 계보지, 그치?
계보라니요.
아닌가? 약간 섹시와 파워풀하고 약간 뭐 여성들의 어떤
뭐 그렇게 따지면은
본인이 린다지 약간 라인이다.
뭐 내가 청순 라인은 아니잖아.
그치.
네, 그렇죠.
그렇지.
청순 라인은 아니니까.
오케이, 린다지.
제가 <clears throat> 기대해 보겠습니다.
Next guest는
린다지 언니.
린다지. 여러분들은 지금 스트레스 심과 함께 하고 계십니다. 저는 K만이고요. 웃지 말고.
네, 허니제이입니다.
네. 좋아요.
구독?
<laughs> 알람 설정.
알람 설정?
야, 가, 가, 야, 가. 아이, 뭐지.
아, 내가 왜 해봤어야 알지.
알았어.
빨리 가.
가자, 가자, 가자.
아, 너랑 같이 안 가. 빨리 가.
가자고. Hey, let's go.
수고하셨습니다.
Let's go.
수고하셨습니다. MC 바꿔요.
Let's go. 끝.
건드리노 먹물 쫙 빼줄까니.